와우! 와, 대박. 우와. 어제 이어서 오늘 이틀 연속 대박이네요. 와우. 어제는 마산 하포, 창원 마산 합포구 을 갔었는데요. 와, 오늘은 태종대에서 군사지역으로 몰래 들어왔는데 이렇게, 아, 지금은 군사지역이 아니구나. 와, 미쳤다. 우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. 와, 살면서 선셋 중에 제 1등인 것 같아요. 철조망. 와, 앞 태종대 유람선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압도적인 1등. 이야, 죽입니다. 와, 진짜 미쳤단 말밖에 안 나와. 아. 난 어쩌면 그 사람과의 와, 요 갈매기 좀 보세요. 갈매기야, 갈매기야, 영도항 갈매기. 이야. 와, 저 새우깡 환장한 갈매기들. 어우. 그냥 새우깡에 미쳤. 이야. 왠지 이런 곳이 있을 것 같았어요. 진짜. 대박, 진짜. 와. 어떻게 이런 곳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? 진짜 충격이란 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. 너무 충격적입니다. 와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이제 완전히 아예 다 튀었습니다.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어우, 저 동그란 해 좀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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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기가 막혀. 어우, 어우. 둥그렇고 탐스럽고 예쁜 해야. 해야 져라, 해야 져라. 와우.
정말 대박, 초대박이란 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. 이야, 충격적입니다. 매우 충격적입니다. 이런 곳이 있다니. 진짜 해운대 다대포 더불어서 <gasps> 어머머머머머, 저렇게 애가 클 수가 있습니까? 이렇게. 여기가 여러분 남항입니다. 남항. 참 대단합니다. 저기 해지는데 옆에 보이는 아파트가 자주 가던 제 살던 다대포. 아, 이야, 저 태종대가 다대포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요. 와, 이 머리. 어우, 해가 완전 이제 구름 속으로 들어가네요. 어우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세상. 만상에나 세상에나 만상에나. 와, 여러분, 이런 말이 안 나옵니다. 정말. 와, 놀랍습니다. 어우, 이제 해가 완전 들어갑니다. 다 들어갔습니다. 졌습니다, 해가. 이런. 아까 쥐섬, 주전자섬, 쥐섬, 명박섬, MD섬. 아, 대박, 대박, 대박. 와우. 팜파스. 어우. 옛날에